안녕하세요. 1일 확진자가 큰 감소 추세 없이 7일 평균 35만 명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변에 확진되신 분들이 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혹시 오미크론 아직 안 걸리셨다면 끝까지 안 걸리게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걸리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생각보다 통증을 견디기 힘들었다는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가볍게 지나가기도 하고 혹은 다시는 걸리고 싶지 않을 만큼 너무 힘들게 지나가기도 하기 때문에 최대한 걸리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대표적인 오미크론 의심 증상은 인후통, 가래, 두통, 콧물, 재채기, 몸살, 장기침 등입니다. 이렇게 의심 증상이 있는 분들이 신속항원 검사를 받고 확진되셨다면 7일 동안 격리 기간을 갖고 추가 검사 없이 격리 해제됩니다. 7일 격리를 갖는 이유는 7일간의 전파력이 가장 크기 때문인데요. 격리기간 7일 정도 지나서 해제되면 전파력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처럼 격리 해제가 돼도 완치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꼭 병원에 방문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즉 바이러스의 전파력만 떨어진 것이지 완전히 몸이 다 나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자택치료를 받은 7일 이후에도 감기와 같은 증상으로 두통이나 장기침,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있으신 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숨 쉬는 게 어렵고 답답하신 분들, 흉통이 있으신 분들, 마른 기침이 많이 나시는 분들, 입맛과 냄새가 맡아지지 않는 분들, 머리가 계속 아프신 분들, 어지럼증이 계속 있으신 분들, 지금의 증상이 격리해제 이후 계속 지속된다면 가까운 병원에 찾아가셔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기침과 호흡곤란 증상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의 증상들이 계속 지속된다면 후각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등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셔서 혈액검사, 엑스레이 촬영 등 필요한 검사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사람마다 후유증은 다를 수 있고 지속되는 기간도 최대 6개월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1, 2개월 이상 특정 불편함들이 계속 지속되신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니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안 걸리는 게 최선이지만 걸리셨다면 충분한 휴식의 시간과 가족들과의 거리두기, 7일 격리해제 이후에 후유증 등을 확인하셔서 병원에서 진료 잘 받아 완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격리해제 이후에도 가급적이면 3일 정도는 출근, 등교, 외출할 때 마스크를 상시 착용하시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설 방문 및 사적 모임을 자제하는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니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상 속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